파트 이. 비주얼 아이데이션 적용. 아이디어와 스케치 적용. 스케치 적용을 통한 ideation 특징. 먼저 ideation은 문제 해결을 위한 아이디어 생성 또는 개발하는 과정입니다. 디자인 전략 수립 단계를 거친 ideation은 컨셉트를 가시화하기 위한 아이디어로 시각적 구체화를 구현합니다. 이 단계에서 아이디어는 시각적 직관성을 적용하고 이미지를 예측할 수 있습니다. 컨텐츠의 정보 체계 및 위계를 시각화할 수 있는 ideation 특징입니다. 아이디어 스케치를 위한 요건. 아이디어 스케치를 위한 요건으로 가치와 기능, 진행 단계에 따라 나눌 수 있습니다. 가치 중심의 아이디어 스케치는 아이디어의 독창성, 창의성, 실현 가능성이 있는 스케치를 지향해야 합니다. 기능성 중심의 아이디어 스케치는 컨셉트에 맞는 아이디어를 전개하고 아이디어의 조형성과 경제성을 고려해야 합니다. 진행 단계 중심의 아이디어 스케치는 디자인 개발 목적에 맞는 컨셉트를 설정하고 컨셉트에 맞는 아이디어 선정과 스케치의 일관성이 중요합니다. 트렌드에 맞게 비주얼 전개를 해야 합니다. 컨셉트 시각화를 위한 ideation. 디자인 시안이란 클라이언트가 최종 디자인을 결정하기 전에 다양한 비주얼 아이디어를 제시하는 예비 디자인 초안입니다. Ideation은 컨셉트와 연계하여 비표준화된 방법으로 진행되며 결과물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컨셉트는 시각화 전 키워드로 준비되며 추출 방법에 따라 다양한 아이디어로 전개가 됩니다. 여기에서 컨셉트는 디자인의 대상을 소비자에게 설득하기 위한 명백한 메시지가 담겨있는 개념이고, 키워드는 특정 주제나 개념을 대표하는 핵심 단어로 콘셉트를 구체화하기 위한 연상성, 유추성, 지시성이 있습니다. 콘셉트 키워드 도출 방법. 콘셉트 키워드 도출 방법으로 마인드맵을 활용하여 시각화가 가능한 핵심 키워드를 추출하고 구체적인 시각화를 진행합니다. 브랜드 아이덴티티 디자인 개발의 경우 브랜드 personality 키워드를 추출하여 시각적 ideation을 위한 키워드로 활용합니다. 트렌드를 반영한 시장 조사를 통해 키워드를 도출합니다. Ideation을 위해 선정된 키워드는 범위를 압축시켜 핵심 키워드로 도출하는 일 단계 키워드 그룹 추출, 이 단계 키워드 범위 압축, 삼 단계 핵심 키워드 도출, 삼 단계로 진행이 됩니다.
마인드맵은 프로젝트의 규모와 매체 특성에 관계없이 진행할 수 있는 대표적인 방법입니다. 키워드 그룹 추출, 범위 압축, 핵심 도출 순으로 ideation이 전개가 됩니다. 시안 제작을 위한 ideation. 시안 제작을 위한 ideation은 키워드의 직접적인 시각화와 키워드 간의 연관성을 개념화한 시각화가 필요합니다. 또한 키워드를 통해 간접적으로 연상된 아이디어의 시각화가 필요합니다. 키워드 중심의 ideation 구체화 단계로는 일 단계, 핵심 키워드의 이미지 자료에서 형태와 의미의 요소를 파악하여 아이디어를 러프 스케치를 합니다. 이 단계, 스케치안을 바탕으로 콘셉트에 맞는 visual identity 모티브를 구체화하기 위해 시각화 ideation을 진행합니다. 삼 단계, 시각화인 visual ideation 모티프 개발을 통해 다양한 디자인 매체에 활용할 수 있도록 모티프를 이루는 유닛을 결합, 반복, 중층화 등의 테스트를 하여 모티프를 확장합니다. 콘셉트가 구체화된 비주얼 모티프 도출. 콘셉트 시각화를 위한 아이디어 스케치 단계를 통한 비주얼 모티프는 구조와 형태의 다양한 베리에이션 연출이 가능하고 편집 디자인과 어플리케이션 시안 디자인에 활용됩니다. 기출유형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출유형 구 번. 디자인 과정 중에서 스케치의 역할이 아닌 것은 일 번. 기존의 형태를 모방한다. 이 번. 아이디어를 빠르게 표현한다. 삼 번. 의도된 형태를 발견하고 전개시킨다. 사 번. 프레젠테이션을 통해 최종 디자인을 결정할 때 쓰인다. 스케치는 디자인 초기 단계에서 아이디어를 빠르게 시각화하고 의도된 형태를 발견하거나 발전시키는 도구입니다. 최종 디자인 결정이나 프레젠테이션을 위한 도구로는 사용되지 않습니다. 스케치 역할이 아닌 것은 사 번 프레젠테이션을 통해 최종 디자인을 결정할 때 쓰인다입니다.